제트 엔진이라도 달았어?
그 말은 진짜 거의 날아간 거지. <laughs> 거의 날아간 거지.
인도에서는 운전면허증이 전혀 필요가 없다는데 그게 사실인가요?
제가 이제 운전면허증을 스무 살 때 일종 보통을 땄는데, 그래서 실제로 한국에서는 차를 몰고 뭐 서울, 뭐 부산, 부산은 간 적이 없는 것 같고 <laughs> 한국에서는 되게 자유롭게 이렇게 차를 끌고 다녔었는데, 그래서 제가 스물세 살에 이제 인도를 처음 갈 때 인도에 가서도 이제 운전을 할 일이 생길 줄 알고 국제 면허증을 따서 갔었어요. 그래서 국제 면허증이라고 하는 그런 증을 가지고서 인도를 갔는데, 첫날 인도에서 차를 탄 첫날 나는 평생 인도에서 운전하지 말아야겠다라는 <laughs> 생각을 했어요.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제가 이제 그 인도에 딱 도착을 했을 때 인도인 드라이버가 픽업을 나왔어요. 그래서 그 차를 타고 가는데 어, 우선은 역주행, <laughs> 뭐 신호 위반은 기본이고 속도 위반, 그리고 깻잎 운전 <laughs> 모든 것을 그 인도에 도착한 첫날에 경험을 했어요. 그래서 진짜 막, 막 차가 막 차 사이로 막, 막 가고 막 <laughs> 옆에 사람이 있는데 막 쌩 달려가고, 그리고 막 오토바이들이 차랑 간격이 막 이렇게 남아요. 그래서 그 간격을 두고서 오토바이가 쌩 지나가고, 그래서 이런 일들이 있어서 저는 그 첫 차를 탄 첫날에 아, 나는 인도에서 평생 운전을 하지 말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 그리고 실제로 인도에서 되게, 한국은 사실 보험이 잘 돼 있잖아요. 그래서 차 사고가 나거나 또는 이렇게 뭐 흠집만 나도 뭐 보험 처리가 되고 그것에 대해서 이제 사람들이랑 이렇게 논쟁이 왔다 갔다 하고 하는데, 인도에서 제가 한번 교통사고를 당한 적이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택시를 이렇게 타고 뒷좌석에 앉아서 이렇게 갈 길을 가고 있는데 뒤에서 어떤 다른 택시가 저희 차를 받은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이게 무슨 시츄에이션이지? <laughs> 지금 나 교통사고 당한 건가? 하고 좀 당황해하고 있는데, 그래서 아, 어떻게 그러면 막 또 보험 하러 사람들 오고 막 이렇게 복잡해지겠다라고 해서 약간 아, 이게 뭐야 이렇게 좀 짜증이 난 상태였는데, 제 운전을 하던 택시 기사가 그 자리에서 내리고 뒤에 이제 택시 기사가 그 자리에서 내리더니 이제 둘이 이제 싸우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한국이랑 똑같구나 인도도. 근데 그게 한 삼십 초 정도 막 뭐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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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말을 하고 나서 그냥 각자의 차에 돌아가서 각자의 길을 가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보험 처리, 뭐, 뭐, 뭐 돈을 물어준다거나 이런 것도 전혀 아니고 그냥 너가 잘못했지, 막 내가 잘못했어, 그냥 이렇게 하고 끝. 아주 쿨하게 각자의 갈 길을 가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인도에서는 좋은 차도 사는 것도 안 되겠다. <laughs> 진짜 실용적인 차를 사야겠다라고 하는 생각도 하고, 그래서 한국이랑 진짜 다른 것 같아요. 그래서 실제로, 실제로 전 세계에서 운전을 제일 잘하는 나라가 인도, 인도인들이래요. 그래서 제가 그거를 어, 눈으로 목격하는 산 증인이에요. 정말 베스트 드라이드, <laughs> 드라이버들만 있는 것 같아요.
인도의 거리는 매드맥스 분노의 질주의 거리와 비슷하다라고 의견을 내주셨습니다.
아, 진짜 거의 그렇습니다. 정말. 제, 제가 사실 매드맥스라는 영화를 보지는 <laughs> 않았는데 그냥 그 매드맥스라고 했을 때 느낌이 딱 인도 도로 사정인 것 같아요. 아니 근데 진짜 지인들이 인도에 와서 가장 먼저 받는 문화 충격이 그거예요. 딱 차를 탔는데 역주행, 뭐 <laughs> 신호 위반, 뭐 모든 것들을 다 위반하는 그 무법천지의 그 인도 도로를 경험을 하고 두려움에 벌벌 떨어요. 근데 이제 저는 거기서 이제는 평안하게 이렇게 앉아서 제 갈 길을 이제 가는 거죠. 그래서 이제는 내가 좀 인도에 나름 살았다고 해도 될 만한 그런 연차가 됐나 보다라고 <laughs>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끝!
근데 차가 내가 탄 차가 역주행을 한단 말이야. 어, 이게 뭐지? 이 가는 사람이랑 인사할 수 있어.
<laughs> 하이파이브 할 수 있어.